여러분, 우유를 잘못 먹으면 무조건 병에 걸립니다. 오늘 이야기할 주제는 그만큼 중요한 문제입니다. 우리가 매일 마시는 우유, 이 우유와 함께 절대 먹어서는 안 되는 음식들이 있습니다. 이 조합을 무시한다면 단순한 소화 불량을 넘어서 신장 결석에 걸릴 위험이 높아집니다. 잘못 먹으면 건강을 잃고 신장 결석으로 고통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철분 결핍성 빈혈, 위장 장애, 고칼슘 혈증 등 다양한 병에 걸릴 수 있습니다. 하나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잠깐 좋아요, 구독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의 건강정보 시작하겠습니다. 왜 우유와 다른 음식의 궁합이 그렇게 중요할까요? 우유는 다양한 영양소를 제공하지만 어떤 음식과 결합하면 신체에서 흡수되지 못하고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잘못된 음식 조합은 영양소의 흡수를 방해하거나 신장 결석을 유발하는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특정 음식과 우유를 함께 섭취하면 몸 안에서 칼슘과 다른 성분들이 결합하여 신장에 치명적인 결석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 결석은 시간이 지나면서 크기가 커지고 배출되지 않으면 신장 기능을 심각하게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신장 결석은 신장 내부의 미네랄과 염분이 농축되어 작은 돌처럼 굳어지는 현상입니다. 처음에는 미세한 결석이 점차 커지며 극심한 통증과 함께 소변으로 배출되기 어려운 상태가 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신장은 손상되고 장기적으로 신장 기능이 저하되거나 손실될 위험이 있습니다. 우선 같이 먹으면 안 되는 음식들입니다. 옥살산이 풍부한 음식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옥살산은 신체 내에서 칼슘과 결합해 결석을 형성할 수 있는 성분입니다. 이런 음식들로는 시금치, 비트, 고구마, 녹차 등이 있습니다. 우유를 마시면서 이러한 음식을 섭취하면 칼슘이 옥살산과 결합하여 신장 결석을 유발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특히 시금치와 같은 녹색 채소는 건강에 좋지만 우유와 함께 먹을 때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시금치에는 옥살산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 우유의 칼슘과 결합하면 결석 형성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시금치나 고구마 같은 음식을 먹을 때는 우유와 같이 섭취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으로 철분이 많은 음식들입니다. 우유는 철분 흡수를 방해할 수 있기 때문에 철분이 풍부한 음식과 함께 섭취할 경우 오히려 빈혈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철분이 많은 음식으로는 간, 붉은 고기, 콩류, 그리고 시리얼 등이 있습니다. 철분은 혈액 내에서 산소를 운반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철분이 부족하면 피로, 무기력증, 그리고 심각한 경우 빈혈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우유를 철분이 많은 음식과 함께 섭취하면 철분 흡수가 저해되므로 철분 섭취를 목적으로 하는 음식과 우유는 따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우유는 기본적으로 알칼리성 식품입니다. 그런데 산성식품과 우유를 함께 섭취하면 소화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산성식품으로는 감귤류, 토마토, 그리고 식초가 있습니다. 이런 음식들은 위산을 자극하여 소화 불량을 유발할 수 있으며 특히 위장이 예민한 사람들에게는 복통이나 속쓰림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우유는 위장 내에서 완충작용을 하여 위산을 중화시키는데 산성식품과 함께 섭취하면 우유의 이 작용이 약해져 소화장애를 겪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유와 산성식품은 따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으로는 고지방 식품과 우유를 함께 섭취하는 경우입니다. 고지방 식품은 소화에 시간이 많이 걸리며 우유 또한 지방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이 둘을 함께 섭취하면 소화에 더 큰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체내에서 지방의 소화가 지연되어 소화 불량이나 속쓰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고지방 음식은 장시간 소화되는 동안 체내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일 수 있으며 우유와 함께 섭취할 때 그 효과가 더욱 강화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고지방 식품은 우유와 함께 섭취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섬유질이 많은 음식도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우유는 소화가 느리게 되는 경향이 있는데 고섬유질 음식과 함께 섭취할 경우 소화 속도가 더 늦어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음식으로는 브로콜리, 콩류, 귀리 등이 있습니다. 섬유질은 장 건강에 좋지만 우유와 함께 섭취하면 가스가 차거나 복부 팽만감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섬유질이 많은 음식은 우유와 일정한 시간 간격을 두고 섭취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 귀리로 만든 오트밀을 먹었다면 우유는 그 후 12시간 후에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궁합이 안 맞는 음식을 같이 섭취하면 걸릴 수 있는 질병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신장결석입니다. 위험성은 신장 내의 칼슘과 옥살산이 결합하여 단단한 결정체가 형성될 수 있습니다. 우유는 칼슘이 풍부한 식품인데 옥살산이 많은 음식과 함께 섭취하면 결석이 형성될 위험이 높아집니다. 증상은 극심한 옆구리 통증, 혈뇨, 구토, 메스꺼움 등이 나타날 수 있으며 결석이 크면 소변이 막히고 신장 기능이 손상될 수 있습니다. 철분 결핍성 빈혈입니다. 위험성은 우유를 철분이 풍부한 음식과 함께 섭취하면 칼슘이 철분의 흡수를 방해하여 빈혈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증상은 피로, 창백한 피부, 두통, 현기증, 손발의 차가움 등이 나타날 수 있으며 심할 경우 심박수 증가와 호흡이 가빠질 수 있습니다. 소화불량 및 위장 장애입니다. 위험성은 우유를 산성 음식과 함께 섭취하면 소화불량, 속쓰림, 복통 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고지방 음식과 함께 섭취하면 소화가 느려져 위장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증상은 가스, 복부 팽만감, 트림, 메스꺼움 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고칼슘 혈증입니다. 위험성은 칼슘을 과도하게 섭취하면 혈중 칼슘 농도가 높아져 고칼슘 혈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증상은 구토, 변비, 복통, 갈증 증가, 빈뇨, 근육 약화, 혼란, 피로 등이 나타날 수 있으며 심한 경우 신장 손상과 부정맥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우유 알레르기입니다. 위험성은 우유 알레르기는 면역체계가 우유 단백질의 과민 반응을 일으킬 때 발생합니다. 증상은 두드러기, 가려움, 구토, 설사, 복통, 심한 경우 호흡 곤란과 아나필락시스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고지혈증 및 심혈관 질환입니다. 위험성은 고지방 우유를 과도하게 섭취하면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가 상승해 고지혈증이 발생하고 심혈관 질환의 위험이 높아집니다. 증상은 무증상으로 진행될 수 있지만 심혈관 질환으로 이어지면 가슴 통증, 숨가쁨, 심장 발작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피부 문제입니다. 위험성은 우유가 여드름이나 피부 문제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증상은 여드름, 피부 발진, 가려움증 등이 나타날 수 있으며 우유 섭취를 줄이거나 중단하면 증상이 개선될 수 있습니다. 락토스 불내증입니다. 위험성은 락토스 불내증은 유당을 소화할 수 없는 사람들에게 발생합니다. 증상은 복통, 설사, 가스, 복부 팽만감 등이 나타날 수 있으며 락토스가 포함된 유제품 섭취를 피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어떻게 섭취하면 건강에 가장 좋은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유와 함께 먹지 말아야 할 음식들에 대해 말씀드렸는데 이번에는 우유를 최대한 효과적으로 섭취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유를 아침에 마시는 습관을 가진 분들이 많습니다. 아침 식사로 시리얼에 우유를 부어 먹거나 간단하게 우유 한 잔을 마시는 경우가 흔하죠. 아침에 우유를 마시는 것은 몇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 우유는 단백질과 칼슘이 풍부해 하루를 시작하는 데 필요한 에너지를 제공해줍니다. 아침에 우유를 마시면 포만감이 오래 지속되어 점심때까지 불필요한 간식을 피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침에 우유를 마실 때 주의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 특히 공복에 우유를 마시는 경우 일부 사람들은 위장 장애를 겪을 수 있습니다. 우유의 락토스가 소화되면서 가스가 차거나 배가 더부룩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우유를 마실 때는 소량으로 시작하거나 다른 음식과 함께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저녁에 우유를 마시는 것은 좋은 수면을 유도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우유에는 트립토판이라는 아미노산이 포함되어 있는데 이 성분은 세로토닌과 멜라토닌의 생성을 촉진해 수면의 질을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그래서 잠들기 한두 시간 전에 따뜻한 우유 한 잔을 마시면 긴장을 풀고 편안한 수면을 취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녁에 우유를 과도하게 마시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소화가 느리거나 우유에 민감한 분들은 저녁에 우유를 마시면 소화가 어려워지고 이는 오히려 수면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적당량의 따뜻한 우유는 편안한 잠을 돕지만 과도한 섭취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운동 후 우유를 마시는 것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우유는 단백질과 탄수화물이 적절히 균형을 이루고 있어 운동 후 손상된 근육을 회복시키고 에너지를 재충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운동 후 30분 이내에 우유를 섭취하면 근육 회복에 필요한 아미노산과 영양소를 빠르게 공급할 수 있습니다. 또한 운동 후 우유를 마시면 수분과 전해질을 보충하는 데도 유익합니다. 이는 특히 고강도 운동 후 체내 수분과 전해질이 많이 손실된 상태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우유와 잘 어울리는 음식들도 있습니다. 과일이나 견과류는 우유와 함께 먹으면 좋습니다. 특히 바나나나 블루베리와 같은 과일은 우유와 섭취할 때 비타민과 미네랄의 흡수를 도와줍니다. 또한 아몬드나 호두 같은 견과류는 우유에 부족한 좋은 지방을 보충해주기 때문에 영양적으로 매우 균형 잡힌 식사를 할 수 있습니다. 과일이나 견과류는 우유와 함께 먹으면 좋습니다. 또한 아몬드나 호두 같은 견과류는 우유에 부족한 좋은 지방을 보충해주기 때문에 영양적으로 매우 균형 잡힌 식사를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우유 섭취와 관련된 일반적인 오해와 잘못된 정보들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우유에 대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잘못된 믿음이 있는데 오늘은 그중 몇 가지를 바로 잡아보겠습니다. 우유는 영양가가 높은 음식으로 알려져 있지만 사실 모든 사람에게 적합한 것은 아닙니다. 일부 사람들은 우유에 포함된 락토스를 제대로 소화하지 못하는 락토스 불내증을 겪습니다. 이 경우 우유를 마시면 복통, 설사, 가스가 차는 등 소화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우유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들에게는 우유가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는 가벼운 증상부터 심각한 알레르기 반응까지 다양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유 섭취가 자신의 몸에 맞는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며 문제가 있다면 대체 식품을 찾는 것이 좋습니다. 우유는 칼슘이 풍부하여 뼈 건강에 도움이 된다는 것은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우유가 뼈 건강에 절대적으로 필수적이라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우유를 마시지 않더라도 충분한 칼슘을 섭취할 수 있는 다른 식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브로콜리, 케일, 아몬드, 두부 등 식물성 식품들도 칼슘의 좋은 공급원입니다.
또한 비타민 D는 칼슘의 흡수를 돕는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햇볕을 충분히 쬐거나 비타민 D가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는 것도 뼈 건강에 중요합니다. 따라서 우유가 꼭 필요한 것은 아니며 다양한 음식과 생활 습관을 통해 뼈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우유가 체중 감소에 도움이 된다는 주장도 종종 들리는데요. 이는 반은 맞고 반은 틀린 이야기입니다. 우유는 단백질과 칼슘이 풍부해 포만감을 오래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지만 우유의 칼로리와 지방 함량도 고려해야 합니다. 만약 체중 감소를 목표로 한다면 저지방 우유나 무지방 우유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나 우유만으로 체중을 줄이려는 것은 비현실적이며 전반적인 식단 조절과 운동이 함께 이루어져야 체중 감소에 효과적입니다. 우유가 여드름이나 다른 피부 문제를 유발한다는 주장도 있습니다. 일부 연구에서는 우유와 여드름 발생 사이에 연관성이 있을 수 있다고 제시하고 있지만 이것이 모든 사람에게 해당되는 것은 아닙니다. 우유 속 호르몬이나 당분이 피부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이론도 있지만 이는 개별적인 차이가 크기 때문에 일괄적으로 적용할 수는 없습니다. 피부 문제를 겪고 있다면 우유를 섭취하는 대신 다른 요인들, 예를 들어 식단의 다른 요소나 스트레스, 생활 습관을 함께 고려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우유는 어린이들에게 성장과 발달에 중요한 영양소를 제공하는 것은 사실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성인이나 노인들에게 유익하지 않다는 것은 오해입니다. 성인과 노인에게도 칼슘, 단백질, 비타민 D는 여전히 중요한 영양소이며 우유는 이들을 쉽게 섭취할 수 있는 좋은 공급원입니다. 특히 노인들은 골다공증 예방을 위해 충분한 칼슘과 비타민 D를 섭취해야 하므로 우유는 이들에게도 매우 유익한 식품이 될 수 있습니다. 개개인의 체질과 건강 상태에 따라 우유 섭취가 다르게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자신의 몸에 맞는지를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 우유를 대체할 수 있는 다양한 식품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설명한 것처럼 우유가 모든 사람에게 맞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유를 마시지 못하거나 마시지 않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는데요. 우유를 대신할 수 있는 건강한 대체 식품들이 있습니다. 그 대체 식품들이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대체 식품은 아몬드 우유입니다. 아몬드 우유는 아몬드를 갈아서 물과 섞어 만든 식물성 우유로 우유를 마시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인기 있는 대체품입니다. 아몬드 우유는 칼로리가 낮고 비타민 E가 풍부하여 피부 건강에도 좋습니다. 아몬드 우유는 그 자체로 마셔도 좋지만 스무디, 커피, 그리고 시리얼과 함께 섭취하기에 적합합니다. 또한 요리나 베이킹 시에도 우유 대신 사용할 수 있으며 우유에 비해 가벼운 맛이 특징입니다. 두 번째로 소개할 대체 두유입니다. 두유는 콩을 갈아 만든 식물성 우유로 단백질 함량이 높아 우유의 좋은 대체품입니다.
특히 두유는 락토스가 포함되어 있지 않아 락토스 불내증이 있는 사람들에게 좋은 선택입니다. 또한 두유에는 칼슘과 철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영양적으로도 매우 우수합니다. 두유는 커피나 차에 넣어 마셔도 좋고 다양한 요리나 스무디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두유는 크리미한 질감으로 인해 베이킹에서도 우유를 대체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소개할 대체식품은 오트밀크입니다. 오트밀크는 귀리를 갈아 물과 섞어 만든 우유 대체품으로 최근 인기가 급상승한 식품입니다. 오트밀크는 천연적으로 달콤한 맛이 나며 식이섬유가 풍부해 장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또한 칼로리가 낮고 지방 함량이 적어 다이어트를 하는 사람들에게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오트밀크는 커피, 시리얼, 그리고 베이킹에 사용하기 좋으며 부드러운 질감이 있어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라떼나 카푸치노에 사용하면 크리미한 질감을 더해줍니다. 네 번째로 소개할 대체 식품은 코코넛 밀크입니다. 코코넛 밀크는 코코넛의 과육을 갈아 만든 우유 대체품으로 진한 맛과 향이 특징입니다. 코코넛 밀크는 주로 아시아 요리에서 많이 사용되며 특히 카레나 수프 같은 요리에 고소한 맛을 더해줍니다. 또한 코코넛 밀크에는 중쇄 지방산 MCT 포함되어 있어 에너지원으로 사용되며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코코넛 밀크는 음료로 마시기보다는 요리나 디저트에 사용하기 좋으며 특히 베이킹에서 크림의 대체품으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진한 맛과 향을 좋아하는 분들에게는 매우 매력적인 대체식품입니다. 다섯 번째로 소개할 대체식품은 쌀 우유입니다. 쌀 우유는 쌀을 갈아 물과 섞어 만든 식물성 우유로 다른 우유 대체품에 비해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킬 가능성이 적습니다. 쌀 우유는 천연적으로 단맛이 나며 소화가 잘 되어 어린이부터 노인까지 모두가 섭취하기에 적합합니다. 쌀 우유는 단맛이 있어 시리얼, 디저트, 그리고 스무디에 사용하기 좋습니다. 또한 베이킹에서도 우유를 대신할 수 있으며 비건 요리에도 널리 사용됩니다. 우유 대체 식품을 선택할 때는 개인의 영양 요구와 알레르기 여부를 고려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단백질이 필요하다면 두유가 좋은 선택이 될 수 있고 다이어트를 하고 있다면 칼로리가 낮은 아몬드 우유나 오트밀크가 더 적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맛과 용도에 따라 적절한 대체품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유와 우유 대체 식품을 골고루 섭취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한 가지 식품에만 의존하지 말고 다양한 대체 식품을 시도해보세요. 예를 들어 아침에는 오트밀크, 점심에는 두유, 저녁에는 아몬드 우유를 섭취하는 식으로 말이죠. 이렇게 다양한 식품을 섭취하면 각 식품이 제공하는 다양한 영양소를 고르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우유 및 대체 식품을 활용한 식단을 계획해보세요. 주간 식단 계획을 세워 각 끼니마다 어떤 대체 식품을 사용할지 미리 결정해두면 영양 균형을 쉽게 맞출 수 있습니다. 새로운 식습관을 만들기 위해서는 꾸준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처음에는 매일 한 끼씩 대체 식품을 사용하는 것으로 시작하세요. 점차 익숙해지면 하루에 두 끼 나아가 세 끼로 늘려가며 식습관을 형성해 나갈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일 수 있도록 서서히 적용해 보세요. 우유와 대체식품을 활용한 지속 가능한 식습관은 개인의 건강을 지키고 환경에도 기여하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앞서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자신의 건강 상태에 맞는 식단을 계획하고 다양한 대체 식품을 활용해 보세요. 지속 가능한 식습관을 통해 더 건강하고 균형 잡힌 삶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오늘의 건강 정보는 여기까지였습니다. 항상 건강한 생활하세요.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